네, 안녕하세요. 영어 강사 세라입니다. Animal 7권 또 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Animal 7권은 우리 그 앵무새 집에 여러 동물들이 방문하는 그런 내용이죠. 그래서 1주차 팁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집 모양의 펠트로 되어 있는 교구인데요. 저는 줄리엣 홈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각각의 창문에 1주차에 익힐 단어들을 안에 이렇게 넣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미리 한번 발화를 한번 해보시고 이제 어디에 이 카드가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는 그런 활동입니다. 그래서 우리 5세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말하는 카드를 나와서 kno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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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찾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Can you find owl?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기억한 대로 뭐 kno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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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Wow, you did it. You found the owl. 그래서 한 번 더 owl이라고 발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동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두 번째 팁은 이렇게 부엉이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, 부엉이 마스크를 쓰고, 부엉이는 밤에 활동하는 동물이죠. 그래서 교실에 불을 다 끄고 선생님이 카드를 적절한 곳에 숨겨놓은 다음에 이 마스크를 쓴 친구들이 단어 카드를 찾으러 가는 그런 활동입니다. 불을 끄고 진행을 하면 또 친구들이 더 집중을 하고 재밌어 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2주차 팁입니다. 2주차에는 알파벳 NOP의 음가와 그리고 알파벳의 이름을 익히는 그런 활동을 해볼 텐데요. 자, 이건 뮤직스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핸드폰 그립톡입니다. 그래서 이 각각의 보드에 NOP가 있는 알파벳을 붙여놓고, 자, 두 명의 친구가 나와서 선생님이 말하는 알파벳의 음가 또는 알파벳을 듣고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N 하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서 N을 찾아서 말하면서 바로 하면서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. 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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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라고 하면 또 O, O, O. 자, 이렇게 누르고 이 활동을 다 한 친구가 다시 다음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음가를 익히면 될 것 같고요.
N
N N N N N N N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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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N N O O O O O
N Green O P
P P
N
N N N N N N 나는
N O P N O P. 예, P. Great.
네, 음가를 익히기 위한 두 번째 팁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nest, 둥지 모양의 바구니인데요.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nest, 둥지 모양의 바구니 안에 이렇게 볼풀공에다가 알파벳 NOP를 저는 직접 매직으로 썼고요. 아니면 Easter에 사용했던 egg를 활용하셔도 되시고, 또는 여기에 알파벳 카드를 붙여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양한 방법으로 선생님이 사용하시는데, 자, 이 바구니에서 이쪽으로 egg나 또는 이 공을 옮기는 그런 활동입니다. 옮길 때에 저는 이 캐치볼 판을 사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 선생님들은 일회용 접시 등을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이곳에서 이 nest에서 공을 하나 꺼낸 다음 이게 어떤 알파벳인지 P 그리고 사운드를 함께 얘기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P, P, P 한 다음에 여기를 올려서 이쪽 nest로 이렇게 옮겨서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옮기는 활동입니다. 지금은 거리가 가깝지만 우리 친구들이 활동을 할 때에는 이렇게 출발선과 또 반대편 테이프를 붙여놓고 공을 옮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3주차는 sight word를 익히기 위한 활동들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nimal 7권에서는 yes와 it 이 두 가지 sight word를 익힐 텐데요. 우리 청기백기 게임 아시죠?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 손에는 yes, 한 손에는 it 이렇게 해서 이제 두 팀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선생님이 yes라고 하면 자, yes가 붙어있는 sight word를 이렇게 yes 이렇게 바로 하면서 올려주시고 it 라고 하면 it 그래서 빠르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앵무새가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날개를 이용해서 sight word를 이렇게 날개로 잡아보는 그런 활동입니다. 자, 요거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안에 이 날개는 선생님들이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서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날개의 개수만큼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함께 활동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출발선에서 ready, go! 그 다음에 이 날개로 이 카드를 이렇게 집은 다음 자리로 돌아와서 자기가 가져온 sight word를 익혀봅니다. Yes, it 이렇게 날개를 활용해서 활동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애니멀 팁이었습니다.